트레일블레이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이번 주 중에 출시될 겁니다. 저희도 이제 출시 행사랑 시승 행사에 참석해서 차를 좀 살펴보고 8월 중에 시승기를 내보내드릴 예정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큰 복병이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물론 경쟁사 입장에선 그런 건데 그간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예상됩니다. 우려했던 건 뭐였나요? 트랙스가 출시되면서 트레일블레이저의 판매량을 뺏어오고 오히려 트레일블레이저한테는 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통계 자료를 보니까 반전이 연속이었습니다. 1위를 하고 있는 셀토스한테도 영향이 될 가능성도 많기 때문에 관련 내용을 쉽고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영상이 나가고 이틀 뒤쯤 공식 출시 행사 소식이 나올 겁니다. 이미 티저 영상은 공개가 됐죠. 지난 14일에 출시일 기준으로 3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내놓는 건데 기대할 만한 포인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트랙스 덕분이기도 하죠. 2020년에 글로벌 시장에 데뷔를 했고 출시 이후 지금까지 62만 대 이상 판매된 글로벌 차종이기도 하고요. 북미 자동차 평가 기관인 아이시카가 주관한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판매된 자동차에 선정됐고 워즈오토가 선정한 세계 10대 UX 우수 차량에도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2021년에는 미국의 자동차 정보 사이트인 에드먼즈가 올해의 최우수 자동차 소형 SUV 부문 1위 타이틀을 줬고 2023년에는 미국 시장조사 기관이 선정한 2023 최고의 소형 SUV 공동 2위에 선정되기도 했는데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트레일블레이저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요. 한국 GM 입장에서도 굉장히 내세울 게 많은 차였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내세울 게 많았는데 그동안 국내에서 안 팔렸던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사실 트레일블레이저가 국내에서 판매량으로 두드러지지 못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트랙스랑 명확한 차이가 있는데 한국 소비자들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는 상품성이 가장 컸습니다. 가격이 셀토스 같은 경쟁 차종하고 비슷하면서 가장 뒤떨어졌던 게 실내였거든요. 그냥 사진으로만 봐도 구형 크루즈를 보는 것 같은데 셀토스랑 비슷한 가격을 주고 이런 실내를 구입할 수 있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이게 트랙스는 잘 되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신차 효과를 길게 끌고 가지 못한 이유와 연결이 되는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전혀 그렇지 않죠. 가장 문제였던 실내를 풀 체인지 수준으로 바꿨다는 것만 봐도 이번에는 결과가 많이 다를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 정식 가격표가 공개됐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간 나온 수많은 정보를 취합해보고 여러가지 루트로 취재를 해본 결과 가격도 상당히 큰 변수가 될 것 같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예상치도 못한 대박이 예상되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원래 우리가 우려했던 건 트랙스가 판매량 간섭을 할 거란 거였는데 오히려 반대가 되고 있다는 게 가장 큽니다. 전문 용어로 판매량 간섭, 판매량 양분화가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참 희한한 겁니다. 현대차로 치면 아반떼를 출시해놓고 똑같은 한국 시장에 아반떼 롱 휠베이스 모델을 추가한 거랑 다름없는 거잖아요. 전략과 포지션이 완벽하게 겹치는 차를 한 회사에서 그것도 똑같은 시장에 출시했다는 거였고 그래서 트레일블레이저가 굉장히 애매했던 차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런데 통계 자료를 보니까 오히려 반전이었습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한번 보면 이게 이제 트레일블레이저의 올해 상반기 월별 판매량을 나타낸 건데요. 1월에 430대, 2월에 380대, 3월에 620대를 판매했습니다. 솔직히 좀 처참한 판매량이죠. 그러다가 4월에 트랙스가 출시되면서 이제는 끝났구나 싶었는데 오히려 판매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1042대나 팔았거든요. 그리고 5월하고 6월도 트랙스가 출시되기 전보다 월별 판매량이 더 많은 상태인 채로 유지 중이었습니다. 아니 대체 뭐지? 그러면 수출 물량이 줄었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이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3월에 트랙스 수출 물량이 잡히기 시작하면서부터 트레일블레이저도 수출 물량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지난 4월에 북미 소형 SUV 판매 점유율 1위를 달성하기도 했고요. 결국 이건 무슨 소리냐면 트랙스가 출시됐다고 해서 트레일블레이저의 수요를 뺏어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트레일블레이저도 동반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건데, 두 번째는 왜 이런 현상이 있는가 봤더니 이건 좀 구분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 근거가 있다고 봅니다. 일단 하나는 트랙스가 여론적인 역할을 좀 크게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트랙스가 잘 되면서 쉐보레 브랜드에 접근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일블레이저를 모르던 사람들도 트랙스를 알아보다가 트레일블레이저까지 알게 돼서 계약한 케이스가 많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 다음이 이제 차별화 단계입니다. 저는 이게 좀 많이 중요하다고 보는 게 트랙스가 굉장히 전략적으로 나온 차라는 것과 트레일블레이저가 트랙스와는 확실히 다른 차라는 두 가지 이점이 아주 크게 작용한 케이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일단 트랙스는 가격대가 2,068만원부터 2,895만원이고 트레일블레이저는 2,589만원부터 3,438만원입니다. 지금 트레일블레이저가 200만원 할인이 붙고 있는데 어차피 신형 가격을 비교해야 하기 때문에 할인은 그냥 제외하고 비교하겠습니다. 가격대가 우선 다르죠. 가격표 상으로는 아주 가성비를 원한다면 트랙스, 조금 호화스러운 걸 원한다면 트레일블레이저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연결되는 게 상품 구성입니다. 트랙스에는 없는 게 트레일블레이저한테는 있거든요. 기본 사양 부문에서는 powertrain 구성이 가장 다릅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4륜구동 모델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큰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변속기죠. 트랙스는 6단 변속기가 들어가서 실제로 타보면 이건 진짜 너무 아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트레일블레이저는 전륜 모델에 CVT, 4륜 모델에는 자동 9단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가격대가 달라도 된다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옵션 구성도 보면 트레일블레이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보스 프리미엄 스피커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트랙스는 간단한 겁니다. 이 가격대의 차가 가져가야 하는 본질에 충실하다는 이유만으로 약간 부족한 성능과 옵션 같은 걸 제대로 커버 친다는 거죠. 만약 4천만 원이 넘는 고급 세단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고 프리미엄 스피커도 없고 메모리 시트도 없다. 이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저렴해야 하는 차고 그렇다고 뭐 경차처럼 아예 마이너 감성도 아닌 차가 최소한 필요한 성능이나 옵션은 죄다 있고 가격도 딱 이 정도급 자동차가 가져가야 하는 이상적인 가격대, 그리고 소형 SUV 시장하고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가격대를 뒀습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전략과 판매상으로는 실제로 이 차들의 견적을 내보고 구입 단계까지 가는 소비자들한테는 다른 차라는 걸 확실하게 구분 지어준다는 거죠. 여기서 트랙스의 역할이 중요한 겁니다. 트랙스가 본질을 잃었다면 트레일블레이저가 이런 전략을 가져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트레일블레이저가 동급 모델보다 비싼 것도 아니고요. 지금 셀토스가 4기통 가솔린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를 장착하잖아요. 4륜구동 모델 기준으로 필요한 옵션을 몇 가지 넣다 보면 전륜 모델은 2,900에서 3,000 사이, 4륜 모델은 3,200만원을 왔다 갔다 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도 4륜 모델을 기준으로 3,200만원을 왔다 갔다 하고 좀 더 가성비로 가고 싶으면 3,000만원 선에서도 충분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기존에는 안 팔렸던 이유가 여기서부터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100만원 정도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이 올라도 주력 모델이 3,100만원에서 3,300만원 선에서 끝난다면 지금 잘 팔리고 있는 셀토스랑 가격 범위가 딱 겹치고 동시에 트랙스의 콤플렉스이자 셀토스와 비교가 불가능했던 powertrain의 차이도 해소하고 여기에 기존에 있던 트레일블레이저의 단점도 모두 해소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현행 모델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형 크루즈를 보는 것 같은 실내 때문에 솔직히 좀 그랬습니다. 그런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8인치 디지털 계기판에 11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도 들어가면서 가장 큰 단점이었던 걸 완벽하게 해소했다는 거죠. 세 번째는 그래서 셀토스 판매량에 타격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것도 그냥 데이터로 얘기하면 쉽습니다. 6월 판매량을 보면 트랙스는 3,800대 선, 셀토스는 무려 5,200대를 넘게 팔았습니다. 이게 결국 트랙스의 한계이기도 한 겁니다. 트랙스가 아무리 증산을 많이 한다 해도 결국 셀토스의 국내 판매량을 따라가기는 어렵다는 게 증명된 거죠. 왜 자꾸 기술력 영역과 마케팅과 상품성 영역을 따로 봐야 한다고 했는지 이제는 좀 납득하시는 분들이 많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잖아요. 이건 현실을 거스를 수 없는 통계 자료입니다. 그런데 트랙스가 2위, 셀토스가 1위를 했다는 사실을 말해도 흔히 말하는 쇠슬람들은 트랙스랑 기본기부터 다른데 차알못들이 오지게도 많구나, 어디 되지도 않는 셀토스랑 비교하냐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트랙스 판매량이 많아지나요? 아니죠. 오히려 시장 반응에 혼란을 줘서 한국 GM이 발견하고 개선해야 할 포인트도 놓쳐버리게 만드는 아주 나쁜 사례라고 보거든요. 트랙스가 수출 물량이 많아서 그렇게 따지면 셀토스는 수출 물량이 없나요? 판매량 통계 자체는 숫자로 나온 가장 객관적인 자료인데 이것까지 거스르면 더 이상 어떠한 토론과 대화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 걸 보고 무지성이라 하는 거고요. 트랙스가 셀토스의 판매량을 이길 수 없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트랙스는 가성비가 좋은 거지 셀토스가 가진 다양한 상품성까지 넘보는 차는 아니었고 그냥 일반적인 소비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차피 가격이 비슷하다면 옵션이 좀 더 좋고 이왕이면 6단보단 8단 변속기가 들어간 차가 더 좋은 게 당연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셀토스도 트랙스 출시 이후에 오히려 판매량이 늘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약간 관심이 멀어져 있던 소형 SUV 시장에 트랙스 덕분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비슷한 가격대인 트레일블레이저랑 셀토스를 알아보고 계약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죠. 그런데 이제는 얘기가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트랙스랑 다릅니다. 트랙스는 셀토스한테 잽을 날리는 존재였다면 트레일블레이저는 카운터 펀치를 날릴 수 있는 같은 체격이 상태거든요. 물론 여기서 구분해야 할 건 총 수요라는 게 존재한다는 겁니다. 쉐보레를 구매하는 총 수요 중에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나눠지는 거라서 트레일블레이저가 셀토스의 판매량을 이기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대신 트랙스보다 판매량에 타격을 주는 건 더 확실할 거란 거고요. 왜냐면 사실상 차이가 디자인이랑 브랜드 말고는 없습니다. powertrain 스펙도 둘 다 나쁘지 않고 옵션이나 상품 구성도 비슷하게 가져가면 가격도 비슷하고, 그래서 셀토스랑 트레일블레이저는 완전 취향대로 갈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트랙스는 아마 판매량이 확 빠지진 않을 겁니다. 오늘 그냥 살펴본 대로 수요자들이 비슷한 듯 다르니까요. 그래서 셀토스 입장에선 양쪽에서 공격을 하는 거라 긴장을 놓치는 순간 1위 자리도 끝날 수 있는 겁니다. 진짜 최악의 상황은 뭔가요? 쉐보레 두 차한테 판매량을 모두 뺏기는 거죠. 그래서 다른 차종에 비해서 소형 SUV 시장은 견제가 굉장히 치열한 시장이 될 것 같아서 가격을 막 올리기도 힘들면서 상품성은 오히려 신경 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소비자들 입장에선 환영할 만한 동향 변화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